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 자, 월봉은 코멘트 할 거 없고요. 뭐 아래 위 다 자유로우니까. 중요한 건 이제 전고점을 못 넘으면 무너진다는 거예요. 전고점을 못 넘으면 여기까지 내립니다. 여기. 예, 만 오천 한 삼백사십 선까지 내릴 수 있다. 자, 주봉은 다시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죠. 예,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매수해도 돼. 그죠? 매수해도 되는 자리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만 오천팔백이십육을 넘어야 이제 매수 영역을 벗어나기 때문에 뭐 매도를 하든 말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매수 영역 아래로 들어갔으니까 어차피 매도자는 할 게 없고요. 그럼 이제 매수는 저가가 안 깨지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저가가 안 깨지면 할 수 있다. 저가가 깨지면 못해. 예. 그러면 정리가 됐죠? 지금은 어차피 매도 영역 벗어났어. 매도 못해. 예? 매도 못해요. 근데 이제 매수 영역으로 들어갔는데, 매수 영역으로 들어갔는데, 어, 어제 저가를 지키면 사는 거고, 어제 저가를 깨면 사지 말란 얘기예요. 자, 지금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은 지난달 고가를 넘지 않았을 때, 예? 지난달 고가를 넘지 않았을 때 매도할 수 있는 건데, 뭐, 그죠? 얼마다라는 걸 참 특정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다만 만 오천팔백이십육 아래에서는 매도는 못한다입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